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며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장 주된 방법, 우리가 기도하는 가장 주된 방법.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기도하는 주된 방식입니다. 이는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 당신의 지식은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지만 당신의 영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사람은 먼저 영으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지식으로도 기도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순서를 거꾸로 합니다. 그들은 주로 자신의 이해로 기도하고 방언으로는 조금만 기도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은 내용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다양한 종류 혹은 형태의 기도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기도와 상관없이 혹은 더불어 당신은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즉 방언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을 의사가 이 약을 매 식사와 함께 복용하세요 라고 처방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 점심, 저녁은 각각 다른 식사입니다. 그러나 이 약은 각 식사마다 일정하게 추가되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모든 종류의 기도, 즉 중보기도, 믿음의 기도, 경배의 기도 등 어떤 종류의 기도든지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서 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이것을 당신 삶의 우선순위로 삼으십시오. 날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삶에서 특별한 승리를 경험할 것입니다. 당신의 영적인 행보는 변화될 것이고 문제가 나타나기 전에 항상 한 발 앞서 있을 것입니다. 또한 당신의 육신이 신성한 흐름으로 말미암아 지속적으로 활력을 얻고 활기를 되찾게 함으로 당신의 건강은 초자연적으로 꽃피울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고 할 때 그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방언 기도입니다. 사람들이 방언 기도에 대해 꺼려하는 이유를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방언 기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일상의 언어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방언을 접할 때 심한 경우는 극심한 거부감을 느끼고 또는 어색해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익숙해져 있지만 외국어를 처음 접하면 누구나 이상하고 어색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방언을 꺼리는 이유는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알아듣지 못하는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방언 기도는 내 영이 하는 기도고 내 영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구합니다. 그러므로 내 지각으로 나의 야망과 욕망을 구하는 것보다 내 지각은 모르지만 나의 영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방언 기도가 훨씬 더 강력하고 주님이 받으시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가 사모할 때 통변의 은혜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방언으로 기도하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오늘 방언 기도의 능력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기도의 특권과 기회를 통해 나의 삶에 천국의 축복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나의 영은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과 일치됩니다. 나는 이 영적인 훈련을 통해 언제나 승리 가운데 살며 중보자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나는 매일 방언 기도로 믿음 위에 굳게 세워지고 은혜 안에서 강해지며 미래와 안전에 대한 보장을 누립니다. 오늘도 나는 영으로 기도하여 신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기도의 특권과 기회를 통해 나의 삶에 천국의 축복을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나의 영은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과 일치됩니다. 나는 이 영적인 훈련을 통해 언제나 승리 가운데 살며 중보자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나는 매일 방언 기도로 믿음 위에 굳게 세워지고 은혜 안에서 강해지며 미래와 안전에 대한 보장을 누립니다. 오늘도 나는 영으로 기도하여 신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방언 기도가 주는 놀라운 은혜로 승리하는 주일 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나에게 부요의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거듭날 때 모든 가난에서도 거듭났습니다. 예수님의 풍성함과 부요함이 그분의 생명과 함께 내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번영과 번성, 형통과 성공을 위해 모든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가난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모든 일에 번영하고 번성하며 넉넉한 복을 누립니다. 주님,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로서 그 모든 것을 유업으로 받는 상속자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날마다 부요합니다. 주님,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함으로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고 약속하신 주님, 주님의 그 약속 안에서 나에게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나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나에게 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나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함으로 모든 값을 이미 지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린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버지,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하여 쓰지 않습니다. 내게 주신 풍성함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영혼을 구원하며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잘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고 모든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점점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나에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지금 주님이 허락하신 풍요의 땅에 서 있습니다. 나는 가난을 거절합니다. 궁핍함을 거절합니다. 가난과 궁핍, 모든 부족함은 내 삶에서 떠나갈지어다. 물질의 풍성함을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떠나갈지어다. 나는 내 삶의 어떤 결핍도 허락하지 않는다. 나에게는 번영과 번성과 풍성함만 있을지어다. 오 주님, 지금 주의 은혜의 풍성함을 선언합니다. 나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내가 뿌린 믿음의 씨앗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로 결실할 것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겨내는 자를 기뻐하시는 주님, 기쁨으로 드리는 물질의 헌신에 백 배로 갚으시는 주님을 송축합니다. 나의 삶에 부족함 없는 은혜를 주신 아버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는 부요와 풍성함을 주시는 주님, 모든 영광과 모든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